주간운세 영상 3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우연지사의 주간 TarotCard 운세는 한 주에 3개의 주간 운세 영상이 업로드되며 영상의 번호를 확인하고 3개의 영상 중에서 자신의 주간 운세 한 가지를 선택하여 확인하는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영상의 번호가 끌리지 않는다면 운세가 시작되기 이전에 유튜브에 우연지사를 검색하여 다른 번호의 주간 운세 영상을 선택해주세요. 잠시 후 운세가 시작됩니다.
3번을 선택한 당신, 우연지사가 해석한 당신의 2월 17일부터 2월 23일까지의 주간 운세는? 당신의 주간 운세는 어려움과 시작조차 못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번복의 기회를 통해 새로운 시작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유연하게 대처하고 문제에 새로운 관점과 창의력으로 접근하세요. 포기하지 말고 결단력을 가지고 새로운 문을 열어보세요. 이번 주는 변화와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나아가며 자신을 믿고 전진하세요. 이번 주 커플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전문가적인 접근으로 갈등을 조율하며 상호 간의 친절한 태도를 강조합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더 깊은 이해를 도모하고 공동의 활동을 통해 서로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는 행복하고 의미 있는 관계를 더욱 강화시킬 것입니다. 싱글인 당신의 주간 연애 운세는 직선적이고 독립적입니다. 당신의 결단력과 솔직한 매력이 주변의 관심을 끌어 새로운 인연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독립심을 잃지 않고 자유로운 마음으로 연결을 찾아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압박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을 지키며 진정한 연결을 찾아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주 당신의 주간 금전 운세는 희망과 전망이 밝게 빛납니다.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을 시기로 재정적 안정과 미래의 기회가 다가옵니다. 새로운 투자와 금융계획을 검토하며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하면 번영이 펼쳐질 것입니다.
TarotCard는 점술가, 점성술사에 따라 의미에 대한 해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은 카드에 대한 해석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우연지사의 해석이 공감되는 부분이 없거나 이해가 어렵다면 영상의 뒷부분에 이어지는 카드의 의미를 확인하고 자신의 상황에 맞게 다시 해석해보세요.
우연지사의 주간운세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간운세도 보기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